오늘은 원피스 바운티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원바로에 신캐가 나왔거든요. 신캐가 나왔는데 뭐가 나왔냐, 에그헤드 브룩이 나왔습니다. 이게 원래 그 하루 전에 노란 색깔의 삼 표시가 올라왔었거든요. 그림이 그림이 올라왔는데 그게 이 브룩의 가슴팍에 삼이더라고요. 이런 거 맞추는 거 보면 좀 신기하달까? 대단한 것 같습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니코 로빈이 좀 이제 나올 때인 것 같은데 로빈이 안 나오고 브룩이 나왔네요. 프랑키나 로빈이 먼저 나올 줄 알았는데 브룩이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브룩 가차가 나왔습니다. 에그헤드 캐릭터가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아요. 뭐 로빈도 나오고 프랑키도 나오고 그럴 것 같은데 이제 니카 이후에 첫 패캐는 브룩이었다. 자, 그럼 뽑아볼 건데 일 서브로 뽑도록 하겠습니다. 뽑아볼게요. 어? 처음부터 나오나? 바로 나올 것 같기도 한데 패캐니까 안 나왔고요. 안 나왔나 본데 이거는? 안 나왔고요. 자, 두 번째 뽑기 한 사백 개 안에 나오지 않을까? 넘겨주고 계속 뽑아줄게요. 나오나? 어, 나온 것 같은데 이거는? 나왔는데 이거는? 금색 상자에 금깃발에 금색 글씨인데? 에이스. 오! 흰수가 나왔네? 안 나왔습니다. 되게 나올 것 같았는데. 넘겨주고 안 나왔습니다. 여기서 나올 만한데? 다섯 번째 뽑기에서 어? 브룩 나왔는데? 안 나온 것 같아. 다른 브룩이 나와버림. 나와라! 나와라 브룩아. 안 나왔음. 안 나온 게 보임. 계속 뽑겠습니다. 이것도 안 나왔죠? 안 나오는데? 왜 안 나와? 나와라 브룩. 안 나왔습니다. 어? 나온 것 같은데? 어, 나왔는데? 아, 나왔습니다. 반가운 스네이크맨이네요. 아, 좋습니다. 또 뭐 나오는데? 아, 센토마루도 같이 나와주네요. 오케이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오케이. 일단 못 뽑아서 성능 테스트 정도만 해보죠. 뽑았으니까. 오케이, 좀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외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어, 걷는 모션 이렇게 돼 있고, 평타 모션을 좀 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오, 이런 식으로. 하나, 둘, 셋. 오, 사거리가 딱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일 번 스킬 써볼게요. 쓰면은 어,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은 몸 주변에 약간 초록 색깔 연기 같은 게 나죠. 이게 황천의 상태인 것 같은데? 황혼 상태인가? 그거 같아요. 자, 이제 한번 이 번 스킬 써볼게요. 오, 이런 식으로. 오, 이런 식으로. 약간 엄청 길진 않은데? 엄청 길진 않은 것 같아. 자, 하나, 둘, 셋. 피해주고 못 피했고요. 아, 어디가 이 녀석아. 찔러주면? 오케이, 날려버리게 달려있기 때문에. 자, 이런 식으로 날아가지 않고 다운되죠. 그냥 날아가지 않고 다운됩니다. 이 녀석 완전 깃발만 뽑으러 다니네? 아, 깃발을 뽑으면은 뭔가 되게 힘들게 뽑는데, 모션이? 되게 힘들게 뽑는데? 아, 여기서 한번 이 번 스킬 써볼게요. 이런 식으로. 오! 오! 자, 일 번 스킬? 오, 이런 식으로. 오! 오호, 오케이. 자, 다시 가볼게요. 일단 황천 상태를 좀 잘 써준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황혼 상태인가? 자, 콜드 소울. 오, 이런 식으로. 오, 이런 느낌. 빠른데? 나름 빠른데요, 나름? 빠른 것 같은데, 나름? 자, 일로 안 오네? 아따, 아따, 아따. 피해주고 못 피했고요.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 오, 뭐야? 아, 이거 계속 그 황혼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하긴 하네. 그걸 계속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하긴 하네요. 근데 그 지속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은 것 같은데? 근데 일 번 스킬, 이 번 스킬이 둘 다 붙어 있어서 써주는 게 중요할 듯? 어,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. 와, 약간 황천 상태를 오래 유지하면서 해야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. 오케이, 이런 식으로 날려버리게 해주고. 몸에 이 연기가 날 때 좀 해야 돼. 몸에 연기가 좀 날 때 해야 되거든요. 연기가 꺼지면은, 어, 봤죠? 이런 식으로 얼어버리네. 오, 터져버리네. 터져버리는구만. 오케이, 어떤 느낌인지 딱 알아버림. 아, 어떤 느낌인지 딱 알았다. 약간 이게 공격수다 보니까 좀 멀리서 이걸 써서, 오, 이런 식으로. 오, 아, 천천히. 야, 피해주고 슛!
이렇게 넘어지, 날아가진 않기 때문에 어, 이런 식으로 얼어버리죠? 너가 온다고 이 녀석아. 이제 곧 상태 끝날 때가 됐는데 상태 끝났기 때문에 이때 좀 사려줘야 되는 타이밍이네. 음, 스킬 찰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좀 채워주다가 스킬이 있어야 이 상태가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. 오케이. 깜짝이야. 오케이. 에이치피로 한번 살아남았고 이제 곧 끝날 때가 됐기 때문에 한번 더 써주면 오케이. 오케이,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. 아, 오뎅 좀 귀찮네. 아, 스킬 없을 때는 좀 안 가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해. 아, 벌써 끝났어. 좀 빨리 끝나네. 에이치피 일 남았기 때문에 스킬 있을 때 나대야 돼요. 나대더라도. 아, 야야, 깜짝이야 이 녀석아. 오케이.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아니, 이거 밖으로 밀기가 좀 귀찮은데? 아, <laughs> 아니, 오뎅을 밖으로 밀 수가 없어버리네. 하필 오뎅이 나오냐? 아찔하네. 오, 팀에 니카가 있으면은 뭐 니카 진작 꺼내지 이 녀석아. 슛! 오케이. 니카 거기 있지 말고 뽑으러 가지. 니카가 여기 있으면 이길 것 같은데. 일단 뭐 이런 식이구만. 나름 재밌는데? 성능은 뭐 공격 쓰기도 하고 엄청 좋진 않은데 또 나쁘진 않은 듯? 끝.